열어. 안에 있는 거 다 알아. 문 열어라.
아, 시끄럽게 여기 왜 왔어? 그냥 가라.
닫아. 어서 닫아봐.
아이씨, 이년이 돌았나? 어? 뭐? 이억?
그래, 이억.
아휴,
어울리지 않게 요리는 하, 노력한다. 너 국민은행에 집 산다고 적금 부어둔 거 이번 달 만기라서 돈 나오는 거 다 알고 있어. 그러니까 나한테 거짓말할 생각하지 말고 그거 다 내놔라.
그거 이미 깬 지가 언젠데? 어, 수빈아, 무슨 일이야? 어? 어, 아, 그, 그거 아빠가 돈 보냈어. 걱정 마.